자, 이게 이제 그 공개 과제에서 다운로드 받은 그 <clears throat> 자료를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보시면 이제 이런 회로를 구성을 하는 겁니다. 지금 이제 밑에 보면 그 다음 뭐 다른 그 공압회로 구성 작업이 나오고 하는데, 그러니까 사실 전기 측정 작업은 딱 이게 다라는 거죠. 예, 뭐 별거 없습니다. 기본적으로 전원이 하나 있죠. 전원, 그죠? 5V 전원. 그러니까 이 5V 전원은 우리가 보통 그 시험장에 보면은 power supply라고 하는 게 다 있어요. 그죠? Power supply. 그래서 그 power supply로 우리가 5V 전원을 딱 돌려서 맞추기만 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회로. 자, 지금 보면 R1, R2는 어떻게 연결되어 있습니까? 직렬로 연결되어 있고, 그 다음에 R3와 R4도 직렬로 연결되어 있고, 그래서 요 두 개가 지금, 요 두 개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거죠. 그죠? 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여기 공개 과제에서 보면은 이렇게 이제 R1, R2, R3, R4 이렇게 이제 기호로만 나타나 있고, 그 다음에 실제로 이제 이걸 시험을 볼 때는 그 R1부터 R4의 저항 값을 제시를 할 거예요. 저항값. 저항값을 제시를 하면 여러분들이 그 저항 값에 맞게끔 그 저항을 찾아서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똑같은 모양으로 구성을 해야 되겠죠. 그죠? 네. 그 다음에 보면 이쪽에 이렇게 선을 조금 더, 요거는 선이 아니라 물론 이렇게 이제 우리 표시를 하기 위한 건데, 이렇게 R3 양단, R3 양단의 전압을 우리가 V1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R4 양단의 전압을 V2라고 했을 때 각각 V1과 V2를 구하라, 그겁니다. 그럼 여기서 V1과 V2를 구하라, 사실 구하라가 아니라 이건 측정해라죠. 측정해라, 그죠? 그래서 측정하는 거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용했던 디지털 멀티미터 가지고 저 양단을 찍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 걸리는 전압이 나오겠죠. 사실 우리가 지금 회로 이론, 여러분들이 이론 시간도 있지만 그 회로 이론을 여러분들이 배웠다면 저기에 어떤 R1부터 R4의 어떤 특정한 값이 주어지게 되면 여러분들이 저거를 계산해서 구해낼 수도 있겠죠. 그죠? 네. 저걸 계산해서 저기에 걸리는 전압이 얼마인지를 직접 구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 여기 실기 시험에서는 그거를 수학식으로 구해내는 것이 아니라 그냥 측정해서 측정된 값을 그냥 적어주는 겁니다. 그게 다예요.
그러니까 엄청 간단하다 이거죠. 그러니까 첫 번째는 각각의 저항 값을 일단 여러분들 읽을 줄 알아야 되겠죠. 그죠? 저항이 딱 주어졌을 때 지금 예를 들어서 뭐 1kΩ이 있고 여기에 뭐 335옴이 있고 할 때 그 저항이 어떤 저항인지를 이렇게 보고 읽을 수 있으면 제일 좋고, 만약에 그걸 내가 지금 읽을 수 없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DMM이 있잖아요. 그죠?
예.
DMM이 있기 때문에 그 DMM을 가지고 저항값을 그냥 한번 측정해 보면 됩니다. 그죠? 측정해서 아, 이 저항이 뭐 예를 들어 1kΩ이구나, 335옴이구나, 이거를 안다면 거기에 맞게끔 그 저항을 찾아서 breadboard에 저렇게 이제 구성을 해보면 된다는 거죠.
월님 위험하다는 거 아니에요? 뭐 언제 보냈더라? 저 걸리면 전화?
그냥 하는 거예요. 갈 수 있다. 스위치가 나가려고.
교수님 DC로 잽니까?
DC로 해야죠. DC로 당연히.
스위치 대각선으로. 이제 스위치 안 쓰면
와, 진짜 늙었다. 아재다, 아재. 5V
존나 꽉 대야 될 것 같아.
5V GND.
저항이 몇 개 필요하냐?
아니다.
그 칼? 고민이. 고민이 맞나? 고민이.
아, 그 저기
자, 지금 우리 이제 여기 여러분들이 실제로 breadboard를 구성을 한다라고 했을 때 이런 모양으로 할 수 있겠죠, 그죠?
예.
예. 지금 우리가 power supply에서 5V 전원을 공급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 5V 전원이 스위치를 통해서 지금 저항 쪽으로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지금 R1, R2, R3, R4 되는 거죠. 그죠?
예.
자, R1의 값을 얼마로 하자고 했죠?
220이요.
220. R1은 220 옴. 그 다음에 R4도
220.
220. 그 다음에 R2는 10K.
1000, 10K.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예.
네. 그래서 이 위쪽 라인이 지금 다 이렇게 연결이 돼 있으니까 위에가 다 여기 연결돼 있는 거고, 그 다음에 R1, R2는 이렇게 직렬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죠?
예.
아, 제가 실수했네요. 그죠? 이렇게 하면 안 되고 하나를 내려서 씁시다. 네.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는 연결해 줘야 되겠죠?
예.
그죠?
예.
네. 여기랑 여기랑 이렇게 연결해 주고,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도 이렇게 연결해 주고, 이렇게 해야 되겠네.
예.
그쵸? 예. 그래야 여기가 서로 연결이 안 되겠죠?
맞습니다.
네.
보시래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전압은 지금 현재 5V로 맞춰져 있고, 자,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제일 처음에 R3의 전압을 한번 측정을 해 볼게요. R3의 전압 측정한다는 거는 지금 보시면 위쪽으로 지금 5V가 이렇게 흘러와서 스위치를 통해서 위쪽에다가 이렇게 5V 전위가 걸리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쪽을 플러스로, 이쪽을 플러스로 이렇게 측정을 하시고, 이쪽은 마이너스로 이렇게 측정을 하면 되겠네요.
예.
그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시뮬레이션을 시작을 해보면, 자, 여기서 이제 스위치를 눌렀을 때 여기에 4.89가 걸립니다.
4.89.
4.89. 자, 이렇게 비슷하게 나오는지 한번 보세요.
플러스 마이너스 5%.
물론 여러분들 실제 회로하고는 약간의 오차는 있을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자, 밑에 거 한번 해볼까요?
2. 우민이 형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이제 이런 과제가 있네요. 자, 잠깐 집중해 보세요. 예, 다음 문제 보니까 두 번째 공개 과제는 엄청 간단합니다. 그냥 직렬로만 이어져 있네요. 그죠?
예.
예, 직렬로만 이어져 있어서 여러분들이 그냥 저항을 직렬로만 쭉 연결해서 해당하는, 예를 들면 R1 양단의 전압 V1, 그 다음에 R4 양단의 전압 V2를 측정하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이건 너무 간단하니까 이건 넘어갈게요. 자, 이 회로는 잘 보시면 5V 전원 똑같이 사용하고 스위치 하나 이용해서 R1으로 일단 인가가 되고 그 다음에 R2, R3, R4가 병렬로 연결되어 있는 이런 구조입니다. 그리고 이 R4 양단의 전압 V2를 측정을 하는 거고 R1 양단 전압 V1을 측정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제일 먼저 우리가 스위치를 통해서, 그죠? 저항 하나가 연결되는데 이게 R1이죠. 그죠? R1이 220옴이네요. 자, R1이 220옴. 그 다음에 R2가 10K,
이거 전부 다 오른쪽으로 넘기고 이거를
R3는 470,
2.2입니다.
2.2.
예.
자, 이렇게 되겠네요. 그죠?
예.
사실 뭐 이것도 간단하죠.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첫 번째 R1의 양단 전압 플러스를 이쪽에다 대고 마이너스를 여기다 대면 되겠네요. 그죠?
예.
자, 여러분 몇 볼트 나왔어요?
1.812 나왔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1.812 나왔습니다.
아, 네. 그 정도 그 금방 수치가 나오면 맞겠네요. 그죠?
예.
예.
1.86 나왔고, 그 다음에 두 번째 R4의 값은 여기에 플러스 찍고 여기다가 마이너스 찍고 측정을 해보면
3.092?
3.14.
3.14V 제대로 나왔습니다.
예.
자, 그렇게 해서 일단 우리가 요 회로도 이제 이런 식으로 하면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제 해결을 할 수 있고, 자, 이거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만 더 해봅시다. 우리. 자, 여러분들 지금 사용하는 R1부터 R4까지의 값은 다 동일하게 한번 해보세요. 동일하게 해보시고 회로의 모양만 저런 모양으로 바꿔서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제일 먼저 R1은 자, 스위치를 거쳐서 R1이 자, 스위치를 거쳐서 R1이 이렇게 연결이 되고 그게 지금 마이너스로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있죠. 그죠? 그러니까 첫 번째 R1은 마이너스가 이렇게 하나 연결돼야 됩니다. 그죠? 첫 번째. 두 번째는 똑같은 스위치를 거쳐서 나온 똑같은 라인에서 R3, R2가 직렬로 연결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자, 일단 좀 빼놓고 R3와 R2가 직렬로 연결되는데 문제는 요 라인이 같은 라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연결되면 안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야 되겠네요. 그죠? 자, 요거를 옆에다가 자, 근데 이쪽 라인은 또 연결이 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사실 여기에다가 점퍼선을 쓸 필요는 없죠. 우리가 저항 다리가 있으니까, 저항 다리의 길이가 있으니까 그거 가지고 그냥 하면 됩니다. 굳이 여기에 점퍼선을 쓸 필요는 없겠죠, 여러분들은. 요게 지금 두 번째 라인이죠, 그죠?
예.
두 번째 라인. 세 번째 라인은 여기서 나온 선이 R4를 거쳐서 이렇게 들어오도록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자, 우리가 요 놈을 여기다가 한번 놔볼까요? 똑같겠죠?
예.
자, 첫 번째 저항값이 220, 두 번째 R2가 10K, 여기가 R2죠, 그죠? R2가 여기가 10K, 그 다음에 R3가 470, 그 다음에 R4는 2.2K, 2.2K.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우리가 측정하는 거 V1은 R3 양단. 자, R3가 요놈이니까 R3의 양단을 한번 측정을 해볼게요. 여기에 플러스 되고, 자, 여러분 몇 볼트 나와요? 224 밀리볼트.
네.
네. 그 다음에 그 밑에, 자, 요 밑에 V2.
4.5 정도 나왔습니다. 4.5. 4.5. 4.5.
4.5.
김기열 딱반점임. 대기하세요. 어이 씨발.
오, 뭐야?
물론 여러분들이 했을 때는 실제로 측정해 보면 지금처럼 똑같이는 안 나오고 약간의 오차는 있겠지만 그래도 얼추 비슷한 값들이 아마 나올 겁니다. 그거는 이제 우리가 그 저항 자체가 가지고 있는 오차, 허용 오차가 있으니까 그 오차 때문에 이제 이 이론 수치하고는 조금씩 안 맞을 수는 있겠죠.